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가르쳐 보이고 출애굽기 십팔 장 말씀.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수많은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모세에게 때에 맞는 지침들을 조언해 주었습니다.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출애굽기 십팔 장 이십 절 말씀. 백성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라고 조언합니다. 마땅히 갈 길이란 백성들이 가야 할 굵직한 삶의 방향을 의미하고 마땅히 할 일이란 오늘 지금 해야 할 구체적인 순종을 의미합니다. 방향 없는 순종은 맹목적이 될 수 있고 순종 없는 방향은 허황된 꿈이 될 수 있습니다. 삶의 방향을 알려주고 마땅히 오늘 내딛어야 할 순종의 발걸음을 날마다 가르쳐 주는 것, 이것이 내게 맡겨주신 사람들을 돕는 중요한 양육의 핵심임을 깨닫습니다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. 하나님의 말씀은 내 길의 빛이요 내 발의 등이 되십니다. 내가 가야 할 길의 방향을 알려주고 내가 오늘 걸어가야 할 순종의 발걸음을 비추는 등불이 된다는 뜻입니다. 오늘도 등과 빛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려 주의 긍휼을 의지하여 하루를 시작합니다.